기가 막히다. 이.
이거 영상으로 세계로 나갈 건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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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막 이렇게 막 춤도 춰도 괜찮아요.
네.
이?
네.
좋으면 춤춰버려.
네.
자, 하나님을 아버지라.
제가 출까요?
자, 하나님 가사 불러드릴게요. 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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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좋아.
좋다. 하나님 좋다.
예, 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사랑하면은 자, 사랑하면은 <laughs> 좋은 일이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좋은 일이 있습니다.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있으리라. 많이 이
자, 예수님을 구주라고 예수님을 구주라 부르는 자는
님을 구주라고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좋은 일이 있으리라.
좋은 일이 있으리라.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자, 두 사람씩 서로 뜨겁게 자, 사랑하면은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자, 또 여러 사랑하면은 여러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우리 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와, 와, 그래요.
아멘.
와, 오늘 하나님이 정말 지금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서 황소를 여러 마리 잡아갖고 잔치하고 계시네요.
우.
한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늘에서 잔치를 베푸신다고 그러셨어요. 오늘 뭐 한 어머니, 두 어머니, 세 어머니, 네 어머니, 다섯 어머니, 여섯 어머니, 우리 모두가 이렇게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천국에 지금 소, 한 다섯, 여섯 마리 잡았거든요.
김창분인가? 차, 차. 예. 차, 차. 차.
<laughs> 너무 잘하셨고, 저 일요일 날, 우리 일요일 날 여기서 천국 있으신데요?
알아? 아니 사진 보내리 사진. 사진 보내주려고. 네.
응?
네.
응. 아니, 선생님 여기서 식사해? 일요일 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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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일요일 날, 일요일 날도? 일요일 날은 안 하셔?
아, 주일날은 안 오시잖아요.
일요일 날은, 일요일 날은 외식 한번 해요.
월수금?
외식. 여기서 하지 말고. 외식이?
안 돼요. 사람 많아가지고.
아니, 요리, 요리요. 예식하러.
거기서 해준다고.
그래.
여기로.
여기서 일요일 날은 이제 몇 분이 오신다고 그러시면 우리가 열한 시에 오시면 여기서 우리 목사님의 좋은 말씀 듣고 노래하고, 이?
해준다고. 여기서 하지 말고. 하지 말고 그래.
노래하시고 여기서 식사하고, 이? 그 열두 시 식사하고 그리고 또 차도 한잔 하시고, 이?
예, 예, 여기서 하시는 것하고 차원이 다르잖아요.
네.
예, 예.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야, 오늘이 오늘이 몇 요일이에요?
금요일이요.
금요일이죠. 내일 모레네.
금요일. 예.
내일 모레 내일 모레 뭐 안 오실 분들은 여기서 하실 분들은 하시라 하고, 여기 계신 분들은 오시고, 또 우리 여사님이 여기 오실 분들 파악해가지고 저한테 연락해 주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면 제가 목사님한테 밥을 몇 인분 더 할 것인지 그러지 않아요.
네. 네, 네.
괜히 밥 많이 해갖고 안 오시면 목사님 식은밥 계속 사시게. 예?
그렇지.
그러지?
네, 네.
예. 그래, 그러시니까 어쨌든 하고 고생하시고, 오늘 와 우리 여사님 정말 제가 여기
그냥 거기서 식사하신다고 그러면 되거든요.
예, 예,
아, 성격도 좋으시고 화끈하시고 아주 그냥.
여기서 하지 말고 거기서 하신다 그러면 돼요.
어.
예.
예.
진짜 점, 점심 어, 너무 예뻐요.
완전히 미소의 미소의 여인.
네.
이세.
<laughs> 예, 그래요.
야, 삼십 대, 삼십 대예요.
그러니까.
딱 얼굴은 너 뽀,
어, 너무 예뻐. 네네.
예.
뽀얗게 갖고 한 삼십 살 먹어.
음, 진짜.
그리고 우리보다
번호가 전화번호 공일공에
사진
저요?
사진 보내드릴게.
보내드려.
응.
나, 나, 나는 저 옛날 거라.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는 사진 안 와요.
아니, 그 이제 즉시 보내볼 테게.
가만있어 봐.
봐봐봐.
이거라 된대요?
그 찍어봐. 보내봐봐.
잠깐만, 이거.
응.
보나 보지.
공일공 삼 삼삼삼이 삼삼삼이에 오공칠공이라 딱 누르고
삼삼삼에 오공칠공. 공칠공. 어,
지나갔죠?
갔네.
예, 예.
아, 여보세요.
삼삼삼이.
아, 여사님이십니까?
오공칠, 오공, 오공, 오공칠공.
<laughs> 네, 그래요. 자,
예.
오.
여기다가 임자,
창.
창자,
분.
분, 임창.
분, 분,
차, 차죠. 창이 아니라 차. 어.
차분,
예.
창분.
창분, 임창분.
아, 창이, 아, 차분이 아니라 창이구나.
창분 여사님. 오케이. 자, 해놓고, 자, 한번 보세요.
예, 예,
간가 안 간가? 여기서 딱 하나만 제가 내일 좋은, 좋은 사진만 딱 하나 골라가지고 바로 보낼게요.
예, 예, 예.
예, 안, 안 오시 가요.
텔레비 나오겠네.
어, 여기.
예,
이거, 요거 하나만 딱 보내볼게요.
예,
이거 딱 편집을 해가지고 조금 더 좋게.
예,
뭐, 여기 누군지 이렇게, 여기 이렇게 안 보, 안 보셔보시죠. 좀 줄이고, 이렇게 해서, 자, 저장.
예.